안녕하세요. 바이올린 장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음정 연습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저희 언니가 반주를 해줬었는데요. 제가 음정이 틀리면 반주하다 말고 딱 그만두고 저를 정말 짝 째려보면서 너 음정 몰라? 이렇게 물어봤었어요. 저도 절대음감인데요. 아, 그 음정 맞추는 게 진짜 쉽지 않더라고요. 피아노는 건반이 있어서 건반을 누르면 내가 그 위치가 위가 됐건 아래가 됐건 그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바이올린은 맞는 위치의 음정을 잡아도 이렇게 음정이 높낮이가 달라요. 피아노처럼 건반을 보면서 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보고 한다 그래도 각도에 따라서도 음정이 다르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음정을 신경 써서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정 연습 방법에 대해서 어, 말씀드릴게요. 작년에 어떤 학생이 새로 왔는데 처음에 제가 그 학생을 봤을 때 너무 음정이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학생한테 물어봤어요. 너 혹시 음정 연습 안 하니? 그랬더니 자기는 하루 종일 음정 연습을 한대요. 근데 그 학생이 연주 연습하는 걸 봤더니 음, 다 음정을 고치기만 하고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그 학생한테 줬던 미션이 첫음 시작할 때 긋지 않고 바로 시작하는 거. 그렇게 시켰어요. 왜냐하면 첫음도 항상 그 친구는 예, 그어보고 내가 들어보고 맞는 음정, 그러니까 맞는 음정이어야지 시작을 했거든요. 그렇게 안 하고 한 번에 어, 소리를 낸다 했더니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불안하니까 이렇게 치는 연습을 한 이삼십 번 하고 음정을 냈어요. 그렇게 음정을 한 번에 내는 훈련을 하니까 물론 지금은 절대 안 그러죠. 어, 그래서 처음에 미션이 뭐냐면 한 번에 짚기. 내가 틀려도 아 그러면은 다시 짚는 거야. 아, 좀 낮춰서. 어, 좀 낮은가? 한 번에. 그래서 음정을 계속 맞추고요. 그 다음에 연습은 어떻게 했냐면 지금 생상 콘체르토인데 여기서 요 연습, 요거를 삼십 번을 내주는데요. 보통 연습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서 찾거든요. 그렇게 안 하고 낮으면 아 조금 높여볼까? 그래서 음정이 맞으면 지금부터 삼십 번을 하는 거예요. 그 전에 막, 음, 막 높았다 낮았다 고쳐본 거 이것 말고 다시 시작해서 요거를 감각으로 이런 연습을 하면 자연스럽게 내가 shifting하면서 힘도 빠지고 그 다음에 음정도 어, 정확해져요. 처음에는 그 학생이랑 한 시간을 수업하면 거의 도약하는 부분만 했어요. 왜냐하면 너무 안 되니까. 처음에는 장난 하나 했어요. 왜냐하면 너무 왔다 갔다 파가 맞지 않고 왔다 내려갔다 낮았다. 근데 마지막엔 그게 조금 지나니까 나중에는 정말 그 부분은 거의 안 틀리고 연주할 때마다 맞았어요. 그래서 어, 연습을 연습을 삼십 번 이거를 이렇게 하고 연주할 때는 나를 믿고 나 음정 이거 맞아 하고, 어차피 틀려도 할 수 없잖아요. 나 음정 맞아 하고 그냥 자신 있게 음정을 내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부분, 아 틀렸네, 아 이제 맞았네, 그리고 넘어가면 이건 연습이 아니에요. 내가 이 부-, 만약에 틀린 부분은 또 계속 내일 또 틀릴 수 있어요. 내가 아, 감각이 생긴 다음에는 그날은 이십 번을 해도 맞아야 돼요. 음정이 맞을 때까지 하는 건 연습이 아니거든요. 맞은 다음에 반복을 해야 되는데 음정 한 막 삼십 번 해가지고 겨우 한 번 맞았어. 아, 나 이제 음정 됐다 이러고 넘어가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음정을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다른 부분, 모든 도약하는 부분에 굉장히 어, 뭐랄까 신경을 쓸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도약하는 걸 이렇게 하는데 만약 다 이렇게 음정 연습하면 음정이 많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당장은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게 어, 효과가 있을까? 나 내일 했는데 또 틀려, 모레 했는데 또 틀려 해도 내가 이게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면 정말 음정 많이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 학생도 마지막에는 어, 도약하는 부분 하나도 안 틀리고 할 때마다 잘 연주했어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음정을 반복해서 천천히 힘 빼고 음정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